대중교통 체계가 개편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대중교통 이용도 늘고 흐름도 좋아졌다는 평가지만 전체 차량의 대수를 줄이는 데는 역부족이고 늘어나는 재정 부담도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산방산 우회도로 개설 공사가 용머리 해안 원형을 훼손한다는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시민단체들이 공사 중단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하수 역류 사고가 발생한 제주 신화월드가 일부 시설을 단수한 뒤 하수량을 측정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하수 발생량을 줄이기 위한 꼼수라는 지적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제주도가 대중교통 체계를 개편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갈수록 심각해지는 교통 문제를 위해 칼을 빼들었던 건데요. 1년이 지난 지금 일단 버스 이용자는 늘고 운행 흐름도 빨라졌다는 평가입니다. 하지만 버스 이용자가 늘었음에도 도로 위에 전체 차량 대수는 줄지 않았고 늘어가는 막대한 재정 부담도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홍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내외 버스 통합과 전용차로 도입 등 30년 만에 개편된 제주 대중교통. 시행 1년을 맞으면서 혼란은 비교적 안정됐지만 이용자들의 평가는 아직 엇갈립니다.
예전보다 시간을 더 잘 지켜줘서 더 편리한 것 같아요.
애기가 힘들거든요. 그래 놓으니까 운전사들 매번 물면서 타자니까 운전사들도 짜증나고 예.
지난해 8월 대중교통 체계 개편 이후 하루 평균 대중교통 이용자는 17만 명, 개편 전 15만 3천 명보다 11.4% 늘었습니다. 60%대에 머물던 교통카드 이용률도 80%대로 16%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대중교통 우선 차로제가 시행된 제주시 아라초등학교에서 광양사거리 방면 버스 운행 속도도 시속 15.8km로 7.4km 빨라졌습니다.
완벽한 성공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의미 있는 성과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앞으로 풀어야 될 과제들도 있습니다.
개편 초기 23%였던 대중교통 이용 만족도는 지난해 연말 기준으로 52%까지 올랐는데요. 하지만 막대한 예산 부담에 아직 성공 여부를 판단하기는 이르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버스 준공영제를 도입하며 올해만 예산 965억 원이 투입되는 등 차량 운영과 손실 지원 등에 해마다 1,000억 원의 예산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다른 도시들에서 세금 먹는 하마로 준공영제 체제가 비판받고 있는 현실입니다. 때문에 공공성을 담보한 공영제로의 전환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특히 대중교통체계 개편 이후에도 차량 증가 대수는 17,000대로 이전과 비슷해 차량 증가 억제 등 심화되는 교통난을 해소하기 위한 실효성 있는 제도가 함께 시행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홍수현입니다.
의료 영리화 저지를 위한 제주도민운동본부는 녹지병원 공론화위원회 도민 여론조사 결과를 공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공론조사의 정당성을 도민들로부터 인정받기 위해서는 모든 과정이 투명하게 결정되고 도민 참여와 알 권리가 보장돼야 한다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또 공론화위원회에서 진행한 도민 여론조사 결과가 적정한지를 확인하기 위해 같은 기간 자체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했다며 오는 28일 결과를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산방산 앞을 지나는 도로의 낙석 위험이 커 우회도로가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 우회도로 개설 과정에서 용머리 해안의 암반 일부분이 훼손됐다는 지적입니다. 김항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용머리 해안 인근의 도로공사 현장. 폭격을 맞은 듯 마구 파헤쳐져 암반 일부가 심하게 깨져 있습니다. 화순리와 사계리를 잇는 산방산 앞 도로의 낙석 위험이 커지면서 올해 말 완공을 목표로 900m 길이의 우회도로가 개설되고 있습니다. 우회도로 건설 공사가 막바지에 이르면서 용머리 해안의 꼬리 쪽 암반 부분이 조금씩 훼손되고 있습니다. 새 도로와 기존 도로를 연결하는 부분에 폭 11m, 길이 25m 규모의 용머리 암반이 위치해 있기 때문.
기상악화 시에는 이제 도로를 전면 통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도로를 신설하다 보니 저쪽 접속되는 부분에 대해서 일부 훼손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시민단체에서는 용머리 해안의 원형을 훼손하는 공사는 즉각 중단돼야 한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화산포에도 뭐 거기 리라하고 얼만큼 훼손되고 이 정확한 얼만큼 훼손되고 그 훼손이 결과가 뭐다는 거에 대한 연구나 공청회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 게 지금이라도 있고 나서 이거를 다시 하든가 해야 된다는 거죠.
문화재청도 우회도로 건설이 원형 지형과 경관을 훼손한다며 건설 허가를 3번이나 보류했던 상황. 하지만 서귀포시가 주민 불편을 이유로 지속적으로 요청하면서 공사는 시작됐습니다. 화산 쇄설물이 퇴적되면서 만들어진 지형적 가치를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지정된 용머리 해안이 훼손될 위기에 놓이면서 환경 파괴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항섭입니다.
제주도 감사위원회는 부설연구센터 소속 직원이 물품을 무단 반출하고 허위 입찰 서류를 작성하는 등의 비위 사실을 확인하고도 조치를 하지 않은 제주연구원장에게 주의와 개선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또 비위를 저지른 해당 직원에 대해 중징계를 요구하고 계약 업무를 부적정하게 처리한 전문 연구위원 3명에 대해 훈계 조치를 주문했습니다.
저희 제주 MBC가 제주 신화월드의 하수 문제에 대해 연속 보도를 하며 문제점들을 취재해왔는데요. 최근 신화월드 측이 정확한 하수 발생량을 측정했다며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발표를 보면 일부 시설에 단수를 실시한 뒤 하수 발생량을 측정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꼼수 논란이 일고 있는 부분이죠. 김찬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워터파크 운영을 시작하자마자 하수가 역류한 제주 신화월드. 하수량이 계획량을 초과했다는 논란이 일자 뒤늦게 유량계를 설치해 지난 13일부터 나흘 동안 실제 하수 발생량을 측정했습니다. 신화월드 측이 발표한 하루 평균 하수 발생량은 1,800톤. 역류사고 발생 직후 추정해 발표한 양보다 600톤이나 적습니다. 정확하게 측정은 된 걸까? 측정 일주일 전인 지난 7일, 신화월드 운영자인 남정제주개발이 사내 직원들에게 보낸 협조 공문입니다. 급수 제한을 알리는 공문으로 직원 샤워실의 물 공급을 중단하고 기숙사 급수량을 절반으로 줄이겠다는 내용입니다.
기숙사에서도 이제 급수를 낮춰가지고 수압을 낮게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출퇴근 시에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
하수 발생 측정 기간에 물 사용량을 줄여 하수 발생을 줄인 겁니다. 신화월드 측은 직원 샤워실과 기숙사에서 나오는 하수는 양이 얼마 안 돼 측정 결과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서도 공식 인터뷰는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신화월드 측은 하수 발생량 측정에 앞서 시설을 평소대로 가동하겠다고 밝혔던 상황. 완공도 되지 않았는데 벌써 하수 발생량이 허가량을 넘어섰다는 논란이 일자 외부에서 파악하기 어려운 직원 시설에만 물 공급을 중단해 하수 발생량을 줄이려 했다는 의혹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MBC 뉴스 김찬년입니다.
네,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